어.
아, 자 봐봐. 잘 적어놔 조디악.
응.
자, 2m 압축봉, Base Station 2.0, Vibe Tracker 3.0.
어.
그 개수도 알려줘야 되지 않아?
아, 압축봉 2개, Base Station 2개, Vibe Tracker 3개, CP-07 mount 베스 고정용 2개, Vibe Tracker strap.
다시 12-07 뭐라고? 잠깐만 CP 다시 뭐?
<laughs> 자, 뭐 CP-07 mount 베스 고정용 2개,
그 링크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뭔 고정용? 아 베스.
Base Station 고정용,
아니 복사해서 디코로 주면 되잖아.
에?
<laughs> 왜 말하고 그걸 받아 적고 있어? <laughs> 왜 그러는 건데?
Vibe Tracker strap. 아! 잠깐만, 여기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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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니 복사해서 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지금 스크린샷 찍는 중.
너도 영감님이야?
아,
아 200살이면 영감님이긴 해.
아이, 젊은 사람이라니까요.
저장해둬야지.
여기에서 이제 캐프로는 없어. <laughs> 이제 캐프로는 없고 이렇게 되고,
저장해놔야겠다.
어.
인덱스 컨트롤도 솔직히 지금 조디악한테는 필요하지 않아.
좀 X 같은 거 좀 쳐 가지고 주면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요렇게입니다.
이거 저장해두면 돼?
왜 핸드폰으로 찍어?
아 나 영감님이라서.
아니 보기 편해.
<laughs> 저쪽에 오히려 영감님 아니야?
<laughs>
아니 보기 편해.
아니.